저는 일 학년 이장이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것만큼 일은 할 줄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그 처음에 그 권영 회장님께서 어, 건의하신 거와 이제 그 같이 연계될 수 있는 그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 저희 지역은 그 내촌서 아이씨에서 오는 그 도로와 연계되어 있는 사백팔 호 지방도선 구목령 그 터널을 이제 바라보고 이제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를 하고 있고 그 가운데 그 저수 생곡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를 그 이삼 년도부터 그 올레길을 둘레길을 만든다라는 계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있었었는데 어, 지금은 한쪽은 어느 정도 해놨고 그리고 그 저수지를 횡단하는 그 뭐 거액을 들여서 끝까지 나눠놨는데 그 반대편으로 이제 돌아갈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획에 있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추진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어, 서석면에 그 유입이 많이 될 수 있는 인구도 되고 지금 생곡 저수지는 겨울에는 얼음 낚시, 여름, 여름에는 낚시하러 사람들 많이 유입이 됩니다. 그리고 구목령 도로가 되면 더 많은 사람이 이제 모여들이라 봐서 거기 둘레길을 꼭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둘레길 추진 과정에 대해서 혹시 지금 일단은 그 지금 진행됐던 상황과 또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됐는지 일단 그 기본적인 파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는 이제 농촌 지역도 다 이제 관광 관광 또 말씀도 하시고 우리 군에서도 또 관광과를 또 만들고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또 노력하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흐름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어, 어. 네, 반갑습니다. 어, 하군두리 이장 문길성입니다. 아, 저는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아까 군수님도 말씀하시고 우리 지금 계획도 나와 있고 한데 저기 홍천이 이제 앞으로 대표 놀이, 놀이터, 또 스마트 시티 뭐 이런 것들이 많은 계획이 돼 있고 그게 예산도 돼 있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어느 정도 걸맞는 그 정신문화적인 측면은 좀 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좀 보완하실 생각이 있는지. 아니, 예를 들면 어, 하군두리 같은 경우에 작년부터 주민들 대상으로 서다함 운동이라 그래서 이제 우리 주민들끼리 모아서 서로 다독이고 함께 하자 그런 그 정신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 우리 왜 그 마을이나 뭐 이런 데 행사할 때 그 군에서 지원해 주는 거 있잖아요. 동아리 같은 거 지원해 주는 거. 그것도 우리가 지원을 했었는데, 신청을 했었는데 그거 안 되더라고요. 아, 그 또 악기 동아리 이런 것들은 되는데 그쪽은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와 상관없이 어, 동네에서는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 군에도 보면 그런 그 분야의 어떤 사업 테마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앞으로 좀 그런 쪽에 좀 보완을 더 해주셨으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한 가지는 뭐 저도 이장이니까 우리 마을과 관련된 그 도로와 관련된 분야인데, 어, 그때 군수님 한번 찾아뵙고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리 도로가 이제 농어촌 도로로 되어 있지만 거기에 하군두리, 상군두리를 그 관통하는 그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근데 그 도로가 옛날에 있다 보니까 특히 하군두리 같은 경우는 그 농지 경계를 해갖고 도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로가 굉장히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별로. 어, 그, 그게 사실 도로도 좁고, 어, 버스 통행하기도 상당히 어려워요. 불편한데, 그래서 이제 도로 확장을 그때 말씀드렸던 건데, 어, 요번에 보니까 상군두리는 도로 확장이 들어갔더라고요. 같은 도로인데. 그래서 그 왜 하군두리는 빠지, 빠졌는지 그걸 일단 알고 싶고, 어, 도로가 지금 어떤 상태냐면, 어, 지금 그 도로가 우리 그 직각 굽히는 부분에서 특히 겨울 되면 얼어가지고 차가 밀려요. 밀려서 그걸 거기 전봇대가 있는데 그게 벌써 제가 알기로만으로도 한 세 번 정도 전봇대가 물릴 정도로 차들이 논으로 이렇게 조금 밀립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가드레일을 설치했어요. 거기다가. 가드레일을 설치했는데 가드레일을 설치해놓고 나니까 버스가 운행하는데 불편합니다. 그래서 버스 업체에서 건의가 들어왔어요. 그거 좀 빼, 떼달라고. 그래서 지금 그 사실 마을 도로가 상당히 좀 그런 곤란한 그런 체제에 있거든요. 그리고 좁다 보니까 아까도 그 말씀하셨는데 그 서로 그 주민 이웃 간에 그 도로에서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도 많습니다. 특히 뭐 여름에 비 올 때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 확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상군들이 할 때 좀 같이 좀 연계돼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그 정신문화 좀 말씀 주셨는데요. 어, 이제 변화가 돼야 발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변화하기 위해서는 그 교육하고 벤치마킹을 많이 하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제 각 그 부서별로 분야별로 그 공무원도 변하고 국민도 변하고 하자는 그런 취지로 교육과 벤치마킹을 각 분야별로 다양하게 대폭 늘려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말씀 주신 그 마을별로 마을별 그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아직까지 그 마을에 지원해드리지 못한 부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홍천에서는 좀 생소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혹시 그 다른 마을들과 연계해서 그런 이제 그 마을 단위의 사업들을 어, 추진 그 하실 수 있다면 같이 연계된 어떤 사업으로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리고 어 지금 아까도 이제 그 영, 영 동영상에서도 이제 그 보여드렸지만은 그 마을 만들기를 그 좀 더 본격적인 이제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 만들기를 어 진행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자체 그 역량 강화, 뭐 교육, 벤치마킹 이런 이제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을 만들기를 좀 이렇게 그 주민분들과 함께 좀 더 본격적으로 그 참여하고 추진하시면서 그 안에서 어떤 그 내부적인 아까 말씀 주신 그 그런 사업들을 좀 이렇게 좀 발굴해서 추진해 주셔도 좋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로 분야에 있어서는 뭐 필요하면 어 더군다나 뭐 버스가 다니는데 버스가 못 다닐 정도가 되고 하게 되면 뭐 빨리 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말씀은 당연히 드리고요. 그 부분은 아마 연차적으로 해서 그렇게 그 진행이 됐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그 아무래도 사업을 추진하다 보면 이제 예산 범위 내에서 하다 보니까 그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 건설과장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보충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군에는 그 농어촌 도로가 이백이 개 소가 됩니다. 이백이 개 노선인데, 그 올해서부터 이제 작년서부터 추진하는 게 서석면에만 해도 다섯 개 노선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면보다는 사실 농어촌 도로 추진을 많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그 상군두리 쪽에는 어 저희가 이제 실시설계 완료돼서 분할 측량해서 올해 이제 보상에 들어갑니다. 보상까지 돼 있고요. 연계해서 하군두리 쪽도 같이 방금 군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연계해서 계속 추진해서 같은 노선이니까 추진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그쪽 부분도 그 하군두리 지역 주민들과 이렇게 좀 그, 그 도로 개설을 좀 건의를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해서 좀 건의를 해갖고 이렇게 좀 상향식으로 사업 추진을 할 수 있도록, 예, 이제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연계해서 계속 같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어 사실은 작년에 그 벌써 이제 설계가 완료됐다 그래서 주민들이 그렇게 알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도로 전면 도로나 교량 이런 전면 재검, 재검토 뭐 들어가고 이제 그런 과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가 어떤 뭐 이제 주민 건의에 의해서 상량식 건의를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황, 상황이었었어요. 이걸 좀 완료됐다 그래서. 근데 그 이제 현재 상황이 그렇다면 그 주민들하고 같이 해서 건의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좀 적극, 예, 주민들 같이 노력을 하면은 또 예산 확보하는데도 좀 수월하고 저희가 사업 추진하는데도 또 원활히 추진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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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주민들하고 같이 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뭐 도로나 교량, 뭐 소하천 뭐 제방이라든가 뭐 기타 그 사업들도 어, 그 이장님들이 이제 실정을 제일 잘 아시니까 그 이장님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셔서 그 사업을 한꺼번에 다 할 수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석 면민분들이 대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우선으로 했으면 좋을까라고 의견을 좀 그 우리 면장님하고 같이 좀 모아주시면 그 우선순위에 의해서 예산 범위 내에서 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흐름으로 이렇게 가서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정착 단계에 이르게 되면 훨씬 더 그 합리적이고 좀 수월하게 이렇게 추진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서석면 청년회 회장 최동탁입니다. 어, 제가 드리고 하는 이제 말씀은 일단은 곰곰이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어, 과연 이제 군수님한테 이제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작년에 저희 청년회 발대식하고 며칠 있다가 저희가 코스모스 축제를 주관 주최를 하게 됐어요. 그 시작하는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좀 많았었고 또 저희 또 예산 편성을 하다 보니까 엄청 타이트하고 좀 빡빡한 점이 좀 있더라고요. 이 예산 가지고 솔직히 보면 어, 빠듯하더라고요. 이 예산 분배하는 게 그 청년 회원들도 한 삼 주 동안은 진짜 준비하는 과정에서 진짜 다들 이제 발바닥에 진짜 물집 부르트도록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요. 그 저희 축제 이 부담금을 좀 낮추는 방법과 아니면은 어 부담금 없이 어떻게 좀 지원되는 그런 방법이 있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각 읍면 지역별로 그 지역 특색에 맞는 그런 축제를 발굴해서 어, 추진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추진 과정에서 일단 그 서석면 같은 경우에 그 청년회에서 그 코스모스 축제를 추진하고 했던 부분이 그 기존에 이제 하셨던 부분들도 잘 하셨지만 그 기존에 하셨던 부분에다가 그 청년들의 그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방식을 가지고 그 가미가 돼서 추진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좀 그 특색 있는 그런 축제가 좀 많이 그 만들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 축제에 대해서는 그 지난번 그 임기 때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을 정해놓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가능하면 읍면별로 어, 특색에 맞는 한 개 정도의 축제, 그 당시에 뭐 저 단호박 축제도 있었고 뭐 내면에 어, 산나물 축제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흐름이 예, 어느 정도 이렇게 다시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그 쉽게 읍면 전체적인 상황을 어느 정도 조정을 해서 기준을 마련하는 게 어, 우선 돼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말씀을 우선적으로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 말씀드렸지만 그 지역의 특색 있는 그런 축제들은 발굴해서 좀 더 발전시켜 나가는 이제 그런 흐름들이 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 기준을 마련을 해서 방법을 잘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그 저희한테 자부담금이 좀 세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청년에서 이제 이게 하다 보니까 단체장님들한테 손 내밀기도 그렇고 또 선뜻 이제 말로 이제 좀 도와주세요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또 부담스러운 점도 있고 좀 자부담 말고 또 다른 방, 자부담으로 이제 비용을 내지 않고 군 자체에서 어떻게 자부담 사용 안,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것 좀
예, 그 부분은 그 전체적으로 예, 그 방법을 검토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서는 구체적인 답변을 좀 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하여튼 긍정적인 측면 쪽으로 검토를 해서 어, 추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좀 도와주십시오.
농협 과장님, 뭐, 홍보.